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셨나요?
토요일 날 비가 하루 종일 와가지고 저 그냥 집에서 잠만 잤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저도 밤에 잠깐 마실 나갔거든요.
네.
근데 빗방울이 살짝 오락가락 해가지고 또 이런 또 우산을 안 들고 나갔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거리를 걷고 있는데 진짜 비가 <laughs> 쏟아져가지고 아, 오락실로 들어갔거든요.
네. 아, 다 젖었겠어요. 아,
네, 근데 모든 사람들이 오락실에 다 들어와가지고 네, 오랜만에 진짜 이 나이 먹고 오락실 가가지고 오락 구경하다가
음. 요즘도 오락실이 있나 봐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네, 진짜 일만 아니면 저 지금 오락실 가서 농구공 던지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어쨌든 또 한 주가 끝이 났었고 이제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이 됩니다.
네. 시작하죠. 네.
시장은 어쨌든 간에 좀 변동성은 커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네.
또 저번 주에 제가 이사님이 하신 말씀 중에 너무나 기억에 남는 게 하루 지나면 <laughs> 다음날 반응하지 않는다.
네.
예, 좀 그런 시장이 좀 이어지고 있죠.
네, 맞습니다.
좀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진짜 엇박이라고 하죠.
음,
한번 박자 한번 잘못하면은 조금 쉽지 않은, 예, 또 그런 주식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또 반대로 말하면 또 내가 그 흐름만 잘 타면 충분히 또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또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 주도 좀 이슈들 저희가 또 잘 정리해가지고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보도록 할게요. 저번 주 금요일 날, 금요일, 그러니까 사실 이 재건 얘기가 약간 좀 애매한 게 뭐야, 애매하다라기보다는 이게 좀 구분이 좀 불명확한 게 이 네옴이랑 재건이랑 어쨌든 간에 뭔가 새로운 걸 이렇게 세우는 그런 또 사업의 일환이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재건이 네옴이 되고 네옴이 재건이 되는, 예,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하나의 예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 SY라는 종목이 있죠.
음,
이 친구가 이제 월요일이었죠. 월요일에는 요때 갭을 시원하게 한번 띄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사우디 그 금고지기가 방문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우디 쪽인가 했는데 연일 그 수목금 쭉쭉쭉 올라간 거는 재건으로 올라갔단 말이죠.
네, 맞아요. 네. 재건. 네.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도 재건 관련주랑 네옴 관련주랑 구분은 하되 언제 이렇게 어떻게 탈바꿈할지 모른다. 이런 것도 한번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확실히 좀 재건 쪽이 굉장히 강했죠.
네, 맞습니다.
예, 재건하고 네옴 쪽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보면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이르면 다음 달부터 착수를 한다. 그리고 또 우리 또 국토부 장관님께서 예, 가셔가지고 사진은 좀 많이 찍으신 것 같아요.
가셨죠? 네. 뭐 일단은 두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네네.
뭐 네옴시티 쪽으로는 우리나라 10대 총수들이 가가지고 모여갔다라는 이슈 있었고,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랑 우리나라 뭐 여러 기업들의 회장단, 뭐 그분들이 이제 또 가가고 우크라이나에서 또 작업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좀 구분하기 어렵게끔 왔다 갔다 했던 종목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분위기상으로는 나쁘진 않죠.
네네. 맞아요. 네, 그쵸.
네.
이게 또 하나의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잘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진짜 이게 좀 너무 좀 먼 얘기긴 하다만 과거에 우리 또 사우디 그 중동 가가지고 우리 또 어머니 아버님들께서 중동 가셔가지고 실제로 진짜 굉장히 역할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요번에도 우리나라가 좀 이제 돌파구가 많이 없잖아요 지금.
네. 아, 돈 많이 벌어갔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하나의 좀 돌파구가 되면은 주식시장도 좋고 또 국가에도 굉장히 이바지할 수 있는 사업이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래서 재건 얘기는 실제로 젤렌스키 저희가 준비해왔습니다만 젤렌스키 대통령이 19일 날 이제 미국 가세요.
네.
예, 바이든을 만납니다.
네.
요거를 좀 먼저 해봐야 될 것 같네.
음,
예, 요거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바이든을 만나러 갑니다. 그럼 바이든이 물론 뭐 대놓고 미사일 지원하겠다는 얘기는 안 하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좀 도와주겠다.
음,
예, 이런 얘기를 좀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젤렌스키 아저씨가 움직이면은 결국 그 또 재건 얘기가 안 나올 수가 또 없죠.
그렇죠.
그리고 또 UN 총회로 우리 또 대통령님께서 또 바쁘게 또 움직이십니다.
음,
움직이시는데 여기서 30개 국가를 만난다고 해요.
아, 네.
우리나라가 실질적으로 지금 해외에서 뭔가 사부작사부작 하고 있는 게 뭐 방산, 원전, 그리고 또 재건 이런 것들이거든요.
원전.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재건이 금요일날 강했는데 좀 연속성을 보여줄지 또 이슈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다음 이슈 가보도록 할게요. 또 주말에 제가 오늘이 주말이죠.
네.
여기 딱 사무실에 출근해가지고 아, 오늘 무슨 뉴스가 있는지 쫙 봤거든요.
음,
아, 이게 또 재건 관련주 하나 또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CJ.
CJ 대한통운 굉장히 중요하죠.
음, 네.
<laughs> 이 우크라이나 전역으로 물품들을 또 배송하려면 또 필요하죠, 당연히.
네.
그래서 CJ 대한통운이 어쨌든 간에 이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내용이었죠. 사실 누가 갔는지는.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근데 뉴스로 알게 된 게 CJ 대한통운 대표님께서 여기 또 참석하셔가지고 그럼 이제 또 물류 관련주들도 한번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봐야 되겠죠? 네.
어쨌든 이것도 재건 관련주로 한 종목이 또 편입이 됐다라는 거 하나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CJ 대한통운 한번 볼까요?
근데 얘가 막 그렇게 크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라서.
맞아요.
네.
예, 이게 코로나 때도 좀 좋았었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진짜 이게 쭉 올라왔었는데 택배 사업이 좀 이게 예, 뭐 많이 한다곤 합니다만 코로나 때는 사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택배를 많이 이용했었기 때문에 좀 많은 수혜를 받았는데 또 CJ 대한통운에게 또 새로운 동력이 될지 또 내일부터 또 시장에서 반응을 해줄 수 있으니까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네. 힘들죠? 맞습니다. 네. 음. 네.
재건 관련주도 꼭 많이 있으니까 정리 꼭 해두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따 지금 바로 가보죠.
네. 음.
보안주들이 굉장히 강했어요.
예, 금요일 날에도 한 번씩 움직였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시큐레터가 아마 대장의 역할을 해줬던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차트만 놓고 본다고 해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네네.
그래서 보안은 앞으로 이제 뭐 우리가 4차 산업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요즘도 영화에 보면은 막 자동차 해킹되는 것들 있잖아요. 시동이 자동적으로 켜지고 막 브레이크 안 눌리고 이런 것들도 이제 해커들이 이제 해킹을 하는 그런 영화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보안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AI라든지 GPT라든지 자율주행 이런 것들이 성장하면 할수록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이지 않을까.
그래서 요번 주에 이 보안 이슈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음,
예, 코엑스에서 19일에서 20일 날 최대 보안 컨퍼런스가 열림과 동시에, 그리고 저번 주에 나왔던 얘기거든요.
네. 음,
미국 보안 기업들 사장님이 이제 일본하고 우리나라와 일본을 또 방한을 하신다고 해요.
네. 음,
여기서 또 관련주들이 또 나와버렸거든요. 말씀해주신 뭐 시큐레터와 같은 종목들.
시큐레터.
근데 또 재밌는 게 시큐레터가 사우디와 MOU 맺은 또 이력이 있다 해가지고 저번 주에 진짜 겹겹 해가지고 움직이더라고요.
네. 아, 음,
그래서 이게 참 확실히 되게 이슈들이 많이 되는 종목들이 좀 슬슬 나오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시장에 조금은 활발함이 좀 있지 않나.
네. 네.
그래서 재건으로 보안 엮인 놈과 그리고 미국에서 오는 보안주랑 우리나라 기업이랑 연관되어 있었던 기업이랑 그냥 대놓고 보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약간 좀 짬뽕이 되어 있다 보니까 보안 관련주들을 좀 정리를 한번 해봤거든요.
음, 네. 아, 좀 많죠?
예, 근데 정말 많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 물론 시큐레터, 모니터랩 정도는 반응을 했고 시큐센 정도도 반응을 했고 뭐 사이버원, 파수는 이글루 이런 애들은 워낙 유명한 애들이고 드림시큐리티도 마찬가지고 라온시큐어도 마찬가지고.
네. 네.
근데 제가 열심히 찾아보니까 미국과 한번 MOU와 비슷한 보안을 했던 게 지니언스더라고요. 예, 요즘 유일한 것 같아요.
아, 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뭐 보안주들도 정말 많아요. 근데 요 안에서 아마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재건 관련주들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15개의 미국 기업이 뭔지 몰라요.
네.
예, 근데 20일에서 26일 날 방문을 하니까 이번 주가 좀 살짝 걸쳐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럼 역시 보안주들도 좀 연속성을 보일 수 있다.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그냥 관심을 안 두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초전도체는 일단은 좀 의견들이 많이 있기는 하거든요.
네네.
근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테마가 조금 활성화될 수는 있을지언정 우리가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일단 아니다. 이게 뭐 정부에서 하는 게 사실 아니고 또 그 국회의원 한 분이 이제 개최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파급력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움직이긴 했어요.
네. 음, 지난주에 한번 움직였었죠.
예, 한번 뭐 윗꼬리도 주고 실제 뭐 서남이라는 종목은 이렇게 상한가도 보냈는데, 또 주식하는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어떤 상승으로 보여지시나요, 혹시?
네.
사실 이게 열심히 상승을 해주고 이렇게 이제 한번 뒤에도 파동을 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뒤로 올라오는 경우에는 예.
네. 보통 이제 그 떠넘기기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게 좀, 예, 약간 이렇게 뭐 좋은 흐름은 사실 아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 맞습니다.
예, 좀 조심할 필요는 있다.
네.
또 9월달 화요일 또 오전 10시에 또 간담회가 있다고 하니까, 근데 여기서 뭐 엄청나게 뭐 그런 얘기가 나오진 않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변동성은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이런 구간을 뛰어넘을지는 조금 미지수다.
음. 그렇죠.
예, 좀 그렇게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원전 생태계 박람회가 있대요.
음, 음,
이것도 화요일이에요. 10시부터 6시까지 진행이 되는데 상장사에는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오르비텍.
위드텍하고, 예, 오르비텍하고 위드텍 이렇게 딱 두 기업이 이렇게 있어요.
네.
그래서 참가 부스 배치도 보면은 여기에 위드텍 하나 있고, 예, 여기 오르비텍 이렇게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뭐 원전이야 사실 뭐 이런 박람회 쪽보다는 아무래도 대통령님의 또, 예, 세일즈가 좀 더 영향을 많이 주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원전 박람회가 있구나.
세일즈가. 예.
저 원전 박람회 처음인 것 같거든요. 원전 하면은 사실 지투파워가 제일 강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크게 반응하지 않고 있고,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도 시세 한번 주고 어느 정도 또 반등을 좀 줄 수 있는 자리인 건 맞네요.
네.
예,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그 일본의 오염수가 1차 방류가 끝났죠.
예. 그리고 이거 문제 또 얘기 계속 나오던데요?
그러면서 이제 1차 방류가 끝난 시점에서 이제 삼중수소 농도를 또 측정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시끄러운 부분이 있고, 또 우리 9월 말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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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0월 초가 아마 2차 방류 시기일 거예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조금 더 원전 오염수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신경을 좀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저번 주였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로봇 관련주들이 시장을 확실히 이제 주도를 하고 있다, 했다 하는데 저번 주에는 조금 약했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한 3일 정도? 네, 계속해서 좀 음봉이 나와주는 모습이긴 했죠. 근데 이제 두산 같은 경우가 이제 10월 초죠, 상장이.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시간적인 여유는 있을 것 같고.
그쵸? 이게 21일이거든요. 21일 날 이제 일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공모 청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면 또 보통 이제 이런 거 하면은 또 사람들이 얼마나 몰렸다, 예, 돈이 또 얼마나 몰렸다, 여기에 따라서 이제 기대감 이런 것도 하나 또 볼 수 있고, 아직 로봇 관련주들이 죽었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단기 조정 구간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지금 예, 많이 올라왔으니 예, 조정을 주는 거는 뭐 너무나 주식시장에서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어쨌든 대장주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대놓고 두산이 있고, 그리고 뭐 SP 시스템즈, 그리고 드림 시큐리티, 뭐 SBB테크, 휴맥스 정도가 실제 두산하고 이제 거래를 하면서 이제 움직였던, 그러니까 그런 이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SP 시스템스도 있고. 네. 네. 음, 네.
그래서 로봇 전반적으로 가줄지, 아니면 두산과 연관되어 있는 친구들만 가줄지, 아니면 뭐 생각보다 뭐 미진하다, 뭐 요럴지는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laughs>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이번 주에 있구나 정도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없죠.
그리고 이거는 보톡스를 안 맞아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언젠가 한번 맞겠죠, 저도?
보톡스. 저도요. <laughs> 네. 뭐 나중에 뭐 나이 들면은 뭐
<laughs> 근데 보톡스 소송이 진짜 오래됐잖아요, 사실.
오래됐죠.
그래서 이것의 요약만 딱 해드리면 한번 포인트만 딱 잡아주시죠.
일단 뭐 메디톡스가 뭐 이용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휴젤이 그거를 갖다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갖다 썼다. 그쵸. 예.
휴젤은 아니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죠, 그죠. 예.
근데 메디톡스는 아니야, 이거 똑같은 거야. 그 휴젤은 아니야라는 소송인 거죠.
예. 이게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누가 잘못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하지만 메디톡스 입장에선 휴젤 너네들 우리 거 갖다 쓰지 않았니?
음,
휴젤은 아닌데?
휴젤은 아닌데?
<laughs> 요겁니다.
네.
요게 이제 21일 날 뭐 한 번의 일정이 있고, 근데 쭉 보면은 이게 너무 누가 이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승소하는 쪽이 확실히 좀 파워풀할 것 같아요.
음, 네. 좀 오래 걸리긴 해요. 그렇죠.
왜냐면 너무 오래 끈 거고.
끊었으니까.
예. 그리고 이거는 일정은 없어요. 일정은 없는데 이거 주말에 나온 요거 딱 두 가지만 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스타링크.
스타링크, SK텔레콤하고 SK텔링크랑 손을 잡았다 라고 하는데, 그래서 SK텔레콤 관련주들을 막 찾아봤어요.
음, 네.
근데 실제로 코난테크놀로지 2대 주주가 SK텔레콤이더라고요.
음,
그리고 외에는 제가 아직 다 찾지는 못한 것 같은데, 그리고 SK 지분 관련한 종목들이 상장사에는 4개가 있어요.
네.
드리머스 컴퍼니, 나노엔텍, 인크로스, SM코어. 요거는 이제 SK그룹 안에 지분이 조금 있는 애들, 텔레콤이랑 직접적인 것보다는 간접적이고, SK텔레콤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애는 코난테크놀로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기사 밑에 보면은 이게 아무래도 스타링크가 살짝 갑의 위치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다만 스타링크는 단독 제휴는 아니다.
음, 그렇죠.
이게 간 보는 거죠. 우리나라의 통신사가 이제 크게 3개가 있는데, 이제 SK텔레콤은 뭐 이렇게 해주겠다 저렇게 해주겠다 우리랑 같이 하자.
세 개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스타링크 입장에서는 그래? 그럼 KT한테 한번 물어볼게.
음, <laughs>
이러면서 이제 <laughs> 간을 보겠죠, 당연히.
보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보면은 KT의 위성 전문 자회사와도 별도로 협의가 진행 중이다.
네.
그러니까 단독은 아직 아니다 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마지막 AI.
네. AI. 음,
구글에서 제미니라고 해요.
음,
출시를 임박했다라고 하는데, 일단 제가 찾기로는 우리나라에서 제미니 관련한 기업은 없어요.
음,
그래서 구글 관련주를 그냥 찾아놨습니다.
<laughs> 네.
뭐 유엔젤, 마음 AI, S넷, 모비데이즈, 하이딥, 얘네들이 구글 예전에 바드 있지 않습니까?
음,
이제 바드 관련주로 움직였던 친구인데, 뭐 AI가 예전만큼 파워풀하진 않는데 확실히 그래도 미래 먹거리임에는 뭐 틀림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네네. 틀림없죠. 네.
그래서 뭐 마이크로소프트 얘기도 나오고 뭐 구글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주말에 그냥 톡 하고 튀어나온 이슈다 보니까 관심 있게 한번 보고 실제로 움직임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이번 주도 또 여러 또 이슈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크게 뭐 보안, 네옴 정도, 그죠?
네. 네.
그 로봇의 반등 여부, 그리고 AI 쪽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대통령도 열심히 움직이고 있고 젤렌스키 아저씨도 열심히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재건 쪽에 조금 관심을 두고, 네, 그래도 보안 또 우리나라에 또 오시는 또 미국 기업의 또 사장님들이 또 어떤 얘기 하는지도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보는 그런 한 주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주 FOMC 있죠?
네, 맞습니다.
네, 또 언제나 또 미국의 눈치를 봐야 되는,
참 아쉽죠?
하지만 우리가 초전도체를 발견했다면 <laughs> 미국에 앞서는 나라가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이번 주도 좀 좋은 투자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주에도 저희는 좋은 이슈들과 또 도움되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